아,
자매님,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오늘 처음 나오신 거 너무 환영합니다. 네, 다 이제 제가 하는 이 기도를 잘 따라해 주시면 돼요.
네.
놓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제 회개하고 주님을 어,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이제 회개하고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축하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이제 앞으로는 기도 열심히 하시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아, 네, 네.
네, 그럼 저는 이제 기, 기, 기도 더 하고 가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애들이 둘이 있어서 좀 정신이 없네요.
네, 네, 다음, 다음 주에 뵐게요. 네, 네.
네, 바이. 안녕히 계세요.
근데 있잖아요. 그 기도 어떻게 하는 거라고, 어, 했죠? 아, 정말로, 뭐 해보지 뭐. 주님, 주님 안녕하세요. 저는 유선이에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너무 어색하다, 진짜. 아, 주님, 아무튼 잘, 잘 부탁드려요. 네.
뭐냐?
어, 언니, 어, 뭐, 기, 기, 기도, 기도하고 있었지, 나.
아, 참. 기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잘 봐봐. 따라해. 천지 만물을 지으신
천지 만물을 지으신 아, 여호와시여, 주께서 가라사대
여호와시여, 주께서 가라사대 저를 사랑한다 하셨사오니
주를 저를 사랑한다 하셨으니
전심 더 크게 전심
전심을 전심을
감사드리옵니다.
다 감사드리옵니다.
이거야.
근데 아, 원래 이렇게 사기처럼 하는 거 맞아?
자, 생각해봐. 하나님도 예수님도 옛날 분이시지? 이런 거 좋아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만 하면 돼. 알았지? 어, 잘하네.
오케이, 알 것 같아.
앞으로 잘해봐. 나 간다잉.
어, 어, 알 것 같아. 오케이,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오케이. 전능하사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소인이 기도를 하고자 하오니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야, 뭐하니?
소인은 기도를 하고 있사옵나이다.
야, 기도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야, 특히 한국 교회에서는 소리가 커야 돼. 알지? 자, 따라해봐. 주여!
아니, 그렇게?
야, 그냥 따라 해봐. 자, 손을 펴서 주여! 그치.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아버지! 할렐루야! 그치. 야, 그치. 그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연습 좀 해봐.
알았어, 알았어.
나 가봐야 되니까 연습하고 나중에 또 보자고.
음. 주여! 아버지! 할렐루야! 어, 어.
야, 뭐하냐?
아, 나, 아, 목 아파.
아, 기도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기도는 진지하게 해야 되는 거야.
진지하게?
진지하게. 자, 따라해봐.
아버지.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떤 때는 가슴을 치면서. 가슴을 치면서. 자, 따라하기 전에 한 절을 더 있어.
어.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자, 이번에 가슴을 치면서 한번 해보자.
치면서? 응?
벌레만도
벌레만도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렇게 하는 거야.
언니 이거 왠지 되게 우울해지는데?
아니야, 너 할 수 있어. 잘해봐. 나 갈게.
어, 이렇게 우울한데. 주님, 벌레만도 못합니다. 이 저예요.
너 뭐하냐?
아, 왠지 우울해지는 하루.
기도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기도는 기쁜 마음으로 뭐든지 구할 수 있는 백지수표 같은 거야. 그렇게 목사님한테 배웠어. 자, 따라해봐. 주시옵소서. 너, 너 기도 제목 있어?
저 요즘 몸이 좀 안 좋아서.
몸이 안 좋아? 그러면 따라해봐. 건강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튼튼한 몸 주시옵소서. 또 다른 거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주시옵소서. 음, 십일 년간 못 딴 내 운전면허.
운전면허. 주님, 운전면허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다른 거 필요한 거 있어? 집 있어?
집, 집 없죠.
그러면은 주님 좋은 집 몇 층?
오, 이 층?
이 층. 주님 이 층으로 어느 동네?
모스만?
모스만 좋아. 주님 모스만의 이 층짜리 좋은 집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렇지. 아멘. 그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어, 좋은데요, 이거?
기쁜 마음으로 구하면서 기도하면 돼. 알았지?
오, 나쁘지 않아요, 이거.
잘하고 있어. 계속 연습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 구하면 된다. 주님, 저 생각해봤는데, 한 가정에 아들 여섯 명은 충분해요, 주님. 딸 하나만 주시옵소서.
야, 너 뭐하냐?
우리 이제 딸 생길 거야.
딸 생겨?
딸 생길 거야.
근데 기도 그렇게 한 거 아닌데?
아, 또 있어.
당연하지. 야, 기도의 정수는 방언 기도야.
방언 그건 또 뭐야?
방언기도 몰라? 내가 가르쳐줄게.
느낌이 안 오는데?
따라해봐. 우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거꾸로 해봐. 야룰레 할. 이제 거기 붙여. 할렐루야, 야룰레 할.
이 소리 할렐루야, 야룰레 할.
그렇지, 아주 좋아. 자, 이제 빨리 두 번 연속으로 하면 돼.
어.
할렐루야, 야룰레, 할렐루야, 야룰레.
Oh my God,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할렐루야, 야룰레야, 할렐루야, 야룰레야?
그렇지, 아주 잘해. 선생님이 좋아서 그런지 빨리빨리 되네. 연습 좀 더 하고 뭔가 충만한 느낌 들지 않아?
아니.
나는 충만해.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린 충만해. 충만함이 됐으니까 열심히 연습 열심히 해.
어.
나 간다. 안녕.
뭐, 뭐 충만하면 더 되나 모르. 오케이, 오케이. 할렐루야, 야룰레야, 할렐루야, 야룰레야, 할렐루야, 야룰레야, 할렐루야, 야룰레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룰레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너 뭐하냐?
어, 주님! 주님! 저, 어, 저 기, 기도하고 있었는데.
너 기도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에?
저기 꼭디, 꼭디한 교회들이 잘못 가르쳐 준 건데 기도는 그렇게 소리 지르고 우는 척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냥 편안하게 대화하듯이 그렇게 기도하면 되는 거야. 기쁠 땐 기쁘게, 슬플 땐 슬프게, 그리고 급할 땐 급할 때 너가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듯이 그렇게 대화하면 되는 거야. 자, 다시 해봐.
주님, 사실은 저 주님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부족한 것도 많고 사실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진심인 건 주님께서 올바른 길로 저를 인도하셨으면 해요. 그건 정말 진심이에요, 주님. 저 만나주셔서, 알아주셔서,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